네, 감사합니다. 구역 예배를 겸한 주일 가족 오후 예배, 스가랴가 본 8대 환상 세 번째 측량줄을 잡은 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공부 인도하겠습니다. 성경은 스가랴서 2장 1절에서 13절을 본문으로 합니다. 지난주에 받은 그 설교 가운데 9개의 질문을 주보에 실어 놓았습니다. 순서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계시, 아포칼립시스라는 말의 의미와 특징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설교문에 답을 실어 놓았는데, 하나님의 계시, 아포칼립시스라고 하는 말의 의미와 특징이 무엇인가? 그 의미는, 뜻은 덮개를 제거한다 라는 뜻입니다. 덮개를 제거하면 그 안이 보이잖아요. 의미는 덮개를 제거한다 라는 것이고, 특징은 덮개를 제거했으니 공개된 진리가 되는 겁니다. 숨겨져 있으면 그거는 계시가 아니지요. 공개된 진리입니다. 그리고 또 성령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주신 믿음과 이성을 가진 사람은 누구나 믿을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는 진리, 그것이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계시의 절정, 계시의 결론, 계시의 전부는 무엇인가요? 예수 그리스도지요. 하나님, 세 번째, 하나님의 계시는 어디에 기록되어 있나요? 어디에 담겨 있나요? 신구약 성경 66권에 기록되어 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오늘날 누군가가 하나님의 새로운 계시를 받았다고 말한다면 그는 어떤 사람인가요? 허구요, 거짓 증인이다. 오늘 우리 예배 시간에 이단 영상 가운데 몰몬교에 대한 공부를 잠깐 해드렸지요. 몰몬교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직통계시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계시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 이단이지요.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하시고 다 보여주셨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스가랴 선지자가 본 환상 중에 측량줄을 잡은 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설교문과 스가랴서에 보면은 그분은 성육신 하시기 전에 구약시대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다. 하나님의 천사는 예수님의 구약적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측량줄을 손에 잡고 있는 하나님의 천사가 누구인가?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다 라는 겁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측량줄을 잡은 한 사람을 통해 완성되는 예루살렘 성전 재건과 번성의 궁극적 의미는 무엇인가요? 스가랴 선지자의 시대의 이야기지요. 스가랴 선지자가 손에 측량줄을 잡고 이 땅을, 거리를, 공간을 재고 있는 하나님의 천사를 보았는데 측량줄을 잡은 한 사람을 통해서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예루살렘 성전이 완성이 될 거고 그리고 번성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궁극적으로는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라는 겁니다. 그것은 성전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질 교회 시대를 말하고 있는 것이다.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측량줄을 잡은 한 사람을 통해 완성되는 바벨론 포로 시대의 종말, 포로 시대가 종말된다고 하는 그 환상을 보았는데 그것의 궁극적 의미는 무엇인가요? 바벨론 포로 시대가 이제 끝이 나니까, 바벨론에 하나님의 큰 재앙이 임하니까 거기에서 나오라, 거기서 피하라라고 하는 그런 환상이었거든요. 스가랴 선지자 시대에는 바벨론에서 귀환을 한 지가 1차 귀환했습니다. 그런데 왜 아직도 거기서 나오라고 하는가? 2차, 3차 귀환자들이 거기 있기 때문입니다. 1차 귀환은 4만 8천 명, 약 5만 명 정도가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70년이라고 하는 그 세월 동안에 쌓아놓았던 기득권이 있잖아요. 그걸 놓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갖고 들려주고 있는 말.
바벨론 포로의 종말 시대가 다가온다. 그것을 나오라고 합니다. 그럼 이것의 궁극적인 의미는 무슨 뜻인가? 라는 겁니다. 두 가지를 찾아보라고 하는 거지요. 멸망할 세상 바벨론에 있는 자는 거기서 나와야 된다. 요한계시록 18장에도 말하고 있지요. 또 하나님의 손이 움직이면 하나님의 대적, 교회의 대적은 다 망하게 된다. 그것을 궁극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측량줄을 잡은 한 사람을 통해서 완성되는 메시아 시대의 궁극적 의미는 무엇인가요? 이스라엘과 택한 이방인의 구원입니다. 이스라엘의 구원, 이방인의 구원. 그래서 온 이스라엘. 요한계시록에서는 각 나라와 백성과 방언 가운데서 이루셀 수 없는 큰 무리 14만 4천, 시온산에 선 큰 무리, 이것이 다 똑같은 말입니다. 멸망할 세상 바벨론에 있는 자는 그것을 나와야 된다. 하나님의 손이 움직이면은 하나님의 대적, 교회의 대적은 다 멸망을 한다. 측량줄을 잡은 한 사람을 통해서 완성되는 메시아 시대의 궁극적 의미는 이스라엘과 택한 백성의 구원, 상징적으로는 14만 4천이라고 하지요. 그리고 또 하나는 불택자의 영원한 심판, 메시아 시대의 궁극적 완성, 택자 구원, 불택자 멸망입니다. 아홉 번째, 측량줄 안에 있는 자는 구원과 임마누엘의 축복이 있고, 측량줄 밖에 있는 불신앙의 사람, 육체주의자들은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을 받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있나요? 여러분은 지금 측량줄 안에 있습니까? 밖에 있습니까? 안에 있는 축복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구역 예배를 겸한 우리 가족 성경 공부 교환을 공부를 했습니다. 지난주에 받은 말씀, 측량줄을 잡은 한 사람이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에게 측량줄 안에 있는 축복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